송가인이 결혼한다는게 믿겨지지 않는다. 트로트 여왕 송가인의 결혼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놀라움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녀는 특유의 밝고 친근한 이미지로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만큼 이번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과 기쁨을 동시에 선사하고 있습니다. 결혼 발표의 배경. 송가인은 지난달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결혼 소식을 직접 전하며 팬들과 대중들에게 깜짝 소식을 알렸습니다. 그녀는 저를 항상 응원해주시는 여러분께 좋은 소식을 전하고 싶었다라며 결혼 상대는 비연예인으로 안정적인 삶을 살아온 따뜻한 성품의 소유자라고 밝혔습니다. 송가인은 상대와의 인연에 대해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믿음으로 이어진 관계라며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발표는 그녀의 진솔한 태도와 더불어 대중들의 축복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팬들의 반응. 송가인의 결혼 소식에 팬들은 놀라움과 축하의 메시지를 동시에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팬들은 그녀가 오랜 시간 동안 바쁜 일정 속에서도 진정한 행복을 찾았다는 사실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한 팬은 송가인의 노래를 들으며 위로받았는데 이제 그녀가 진정한 사랑을 찾았다니 감격스럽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 다른 팬들은 그녀의 결혼식에서 축가로 그녀의 노래가 울려 퍼지길 바란다는 기대감을 드러내며 응원했습니다. 결혼 후 활동 계획은? 송가인은 결혼 후에도 활발한 음악 활동을 이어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결혼이 인생의 새로운 시작인 만큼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고 싶다는 다짐을 전했습니다. 또한 팬들과의 소통도 계속 이어갈 예정이며 새로운 곡 작업과 함께 콘서트 준비도 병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팬들은 결혼 후 그녀의 활동에 대한 기대를 높이며 변함없는 지지를 약속했습니다. 결혼 소식이 주는 의미. 송가인의 결혼 소식은 단순한 개인적인 소식 이상으로 그녀를 사랑해온 팬들에게도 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녀가 오랜 시간 동안 대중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해준 만큼 이번 결혼은 그녀가 그동안 받아온 사랑에 대한 또 다른 형태의 응답이라 볼 수 있습니다. 결혼을 통해 더 깊어진 감성과 행복을 노래로 표현하며 앞으로도 그녀만의 독보적인 음악 세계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결론. 송가인의 결혼 소식은 여전히 믿기 어려울 정도로 놀라운 일이지만 그녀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하는 팬들과 대중들의 마음은 하나로 모이고 있습니다. 이번 결혼이 그녀의 인생에 새로운 빛을 더하고 더욱 풍성한 음악적 영감을 불러일으키는 계기가 되길 기대하며 송가인의 새로운 시작에 뜨거운 축하를 보냅니다. 디시트렌드, 전유진과의 박빙승부, 송가인 트로트 인기투표 정상 유지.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송가인이 최근 인기투표에서 전유진과 치열한 경쟁 끝에 다시 한번 정상을 차지했습니다. 디시트렌드에서 진행된 이번 투표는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큰 주목을 받았으며 송가인의 독보적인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한 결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박빙의 경쟁. 팬들의 뜨거운 참여. 디시트렌드의 트로트 인기 투표는 팬들의 열렬한 참여 속에 진행되었으며 특히 송가인과 전유진의 접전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각각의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과 팬덤의 강력한 지지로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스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투표 초반부터 두 가수는 엎치락뒤치락하며 근소한 차이로 경쟁을 이어갔습니다. 송가인의 팬덤인 가인이어라 서는 그녀의 독보적인 감성과 가창력을 지지하며 투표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으며 결국 송가인이 정상의 자리를 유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송가인의 인기 비결. 송가인의 인기 비결은 그녀만의 독보적인 매력과 음악적 역량에 있습니다. 그녀는 전통 트로트의 정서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대중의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 능력으로 특별한 위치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특히 송가인의 노래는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듣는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전달하는 힘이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그녀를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꾸준히 사랑받는 이유로 꼽힙니다. 전유진과의 경쟁 속 의미 있는 승리. 이번 투표에서 전유진과의 경쟁은 단순한 일 위 쟁탈전을 넘어 트로트 장르가 얼마나 다양한 팬층을 보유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전유진은 신예 가수로서 주목받고 있으며 그녀의 활약은 트로트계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송가인이 일 위를 지켰다는 점은 그녀의 팬덤이 얼마나 단단한지를 다시금 증명한 순간이었습니다. 트로트 인기 투표가 보여주는 변화. 디시트렌드의 인기 투표는 단순히 순위를 매기는 것을 넘어 트로트 장르가 대중음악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송가인과 전유진의 접전은 전통과 신세대가 공존하는 트로트 시장의 발전 가능성을 시사하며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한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결론. 송가인은 이번 디시트렌드 투표에서 전유진과의 치열한 경쟁 끝에 정상의 자리를 지키며 그녀의 변함없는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그녀의 음악적 가치와 팬덤의 강력한 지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동시에 트로트 음악이 대중에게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앞으로도 송가인이 트로트계에서 보여줄 새로운 행보와 도약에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